미스트롯4 염유리가 데스매치를 앞두고 심상치 않은 각오를 드러냈습니다. 염유리는 자신의 SNS를 통해 리허설 현장 사진을 공개하며 이번 무대 준비 과정을 전했는데요. 그가 선택한 곡은 본인 스스로도 인정할 만큼 정말 어려운 고난도 곡이라고 합니다. 무대 위에서 한쪽 팔을 높이 뻗으며 열창하는 모습에서 이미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염유리는 이 곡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고민과 연구를 거듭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연습이 아닌 곡 해석부터 무대 연출까지 세밀하게 계획된 준비 과정이었다는 게 관계자의 전언입니다. 실제로 공개된 사진 속 무대 배경은 조명과 영상이 화려하게 어우러져 있어 이번 무대가 시각적으로도 상당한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염유리의 변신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지금까지 보여준 무대와는 차원이 다를 것 같다며 투표 독려에 나섰고요. 또 다른 팬은 어려운 곡에 도전하는 모습 자체가 진정한 가수의 자세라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트로트 전문가들도 염유리의 이번 선곡이 승부수가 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평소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이던 염유리가 고난도 곡으로 모험을 택한 만큼 데스매치 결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염유리는 투표와 응원이 큰 힘이 된다며 팬들에게 직접 지원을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과연 염유리가 데스매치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